아, 모기가 나만 쫓아오는 것 같아요. 산에 오신 분들이 많네. 이제 버섯이 막 여기저기 소식이, 능이버섯, 송이버섯 소식이 막 들리니까, 아, 산에 오신 분들 많네. 저기 저거 능이버섯인가요? 능이버섯하고 똑같이 생겼는데 한번 내려가 볼까요? 저기? 능이버섯인가 저거? 아닌가? 어우, 여기서 보기는 능이버섯하고 똑같은데, 그죠? 근데 능이버섯이 아니지 저거. 어? 능이버섯인가 저거? 앞에? 근데 능이버섯이, 오호, 저 능이버섯 같기도 한데 아닌가? 아, 아유, 저 능이버섯 아니네요. 야, 능이버섯 딱 똑같아요. 계곡에. 아, 여기 산.
자, 여러분 화면을 정지하시고요. 여기 지금 여기 둘레, 요 둘레 이렇게 지금 잘 보세요. 송이가 하나, 둘, 세 송이가 올라와 있어요. 한번 화면을 정지하시고, 화면을 정지하십시오. 정지하시고 확대해 보세요. 확대해 보시면 송이버섯이 아마 어디 있는지 알 것 같습니다. 자, 참고로 송이버섯이 하나는 여기에 지금 이렇게 여기 있습니다. 여기 있고요. 두 개를 한번 찾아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에 송이버섯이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 이렇게. 송이버섯을 이거를 볼 줄 아셔야 되는 거예요. 이거 저거는 제가 송이버섯을 채취해도 돼요. 이제 송이버섯이 키워가지고 돌아오는 추석 때 저도 판매를 해야 하기 때문에 놔두는 겁니다. 그렇게 이제 송이버섯 하나하나 이렇게 키워서 채취를 해야 되는 거죠. 여기 또 이렇게 왔는데요. 이쪽에는 풀이 많고 이쪽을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송이버섯이 이렇게 올라왔잖아요. 이렇게 펴가지고 이렇게 잘 보셔야 되는 거예요. 이렇게 창꽃나무 밑에도 보시고요. 또 이렇게 저거는 요 밑에 있는 거, 요거는 송이버섯이 아니에요. 요거는 송이버섯이 아닙니다. 송이버섯 같은 데도 아니에요. 요거는 아니에요. 이렇게 송이버섯도 이렇게 올라올 수 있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이건 송이버섯이 아니고요. 예. 천천히 이렇게 뭐 이렇게 높지 않은 산 천천히 다니시면 되는 거죠. 예. 버섯들이 올라오고.
자, 산을 보면서 천천히. 이 사선으로 다니면 익스트림 스포츠라고 하잖아요. 네, 송이버섯도 따고 나의 건강도 찾고 맛나는 음식과 또 한 끼의 식사를 하는 거죠. 자, 여기도 뭐 이렇게 새똥버섯인가 빵버섯만 이렇게 놨는데요. 이런 버섯도 비단 그물버섯이라고 그러죠. 그물버섯. 비단 그물버섯이라고 해갖고 식용버섯이 있긴 있는데 저는 채취를 안 합니다. 아마 저기 예전에 요 바위 여기 첫머리 저기에 땅벌집이 있던 것 같은데, 저기 땅벌집 저기 예전에 오소리가 그 땅벌집을 파먹는 거 내가 봤거든요. 땅벌집 만나면 큰일 납니다. 이게 그냥 뭐 속으로 소매로 그냥 다 파고 들어오잖아요. 한 번 쏘이면 그냥 한 20, 30방은 그냥 쏘이죠. 근데 저는 벌탐을 많이 해가지고 그냥 쏘이면 아이고 36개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큰일 납니다, 여러분. 이 산은 조심하셔야 돼. 자, 산은 그냥 운동 삼아 다니는 거죠, 뭐. 이렇게. 아, 저기도 산이. 자, 저 보세요. 자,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송이버섯입니다, 송이버섯. 자, 이거 보세요. 와, 이거 보세요. 이거 뭘까요, 여러분? 예? 향기가 기가 막힙니다. 아, 송이풀 이쁘죠? 예, 송이풀이라고 하잖아요. 아, 버섯들이. 아, 올라왔어요, 많이. 예. 저렇게 앞에 보면, 아, 이름 모를 버섯들도 많이 올라와야지만이, 아, 송이버섯도 많이 올라오는 거예요. 예, 보세요, 여기. 이렇게 많이 올라왔잖아요, 버섯들이.
아, 영지버섯들은 찌만한 게 났는데, 아, 여기서 영지버섯. 이게. 이 영지버섯은 많이 따요. 지금 가면. 산에 살살 다녀요. 야, 저기 한번, 아, 이쪽 산을 또 올라가 볼까, 이쪽 산을 올라가 볼까 합니다. 저 보세요. 저 위에 정상에서 여기까지 내려왔는데, 보니까 우산나물에 보이잖아요. 우산나물. 우산나물에 보였잖아요. 그러면 산 높이를 아시잖아요. 우산나물에서 또 저 위에까지 올라가는 거예요. 올라가면서 왔다 갔다 그냥 송이능이 하나 딸라고, 예. 그렇게 고생을 하고 있는 거죠, 제가 지금. 여러분, 이럴 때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요. 또 한편으로는 많은 구독도 해주셔야지만 제가 힘이 나는 거예요. 그냥 산에 가서 영상 찍어갖고 매일매일 보여드리잖아요. 그러면 꼭 이상한 댓글 다시는 분들 많아요. 뭐 작년에 찍어 놓은 거 아니에요 하고 혹시, 예, 작년 것도 올려드리죠. 어? 작년 것도 올려드려야지만이 여러분들이 공부할 수 있는 거잖아요. 뭐 색깔이 빨갛다 그래갖고 작년 거다 이렇게 가늠하지 마세요 지금. 자, 보세요. 여기 지금 제가 바닥을 다 빨개요. 이렇게 이게 나뭇잎이 다 빨갑니다. 이렇게 빨간 데서 능이버섯 따는데, 작년 거다 뭐 이렇게 막 말씀하시잖아요. 다 틀려요. 이게 다 이렇게 빨간데 나뭇잎이 이렇게 빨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그냥 다 빨간데 이렇게 이게 다 빨가잖아요. 이렇게 빨간 데서 땄다고 작년 거라고, 그러시는 분들 <laughs> 있어요. 뭐하러 그 방에 들어와서 그냥 이렇게 뭐 이렇게 휘젓고 다니십니까? 좀 창피하지 않아요? 예? 사실 창피할 겁니다. 뭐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예, 저도 여러분께 좋은 영상 항상 보내드릴 것을 약속드리면서요. 응원해 주신 여러분께 오늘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